미국은 중동에서 이스라엘과 유에이이와 사우디아라비아를 묶어 중동의 나토화를 전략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스라엘을 거절하고 유에이이와 반목 중에 있습니다. 반면 이스라엘과 유에이이는 경제적, 군사적으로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는 현재 아덴만을 중심으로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미국과 별개로 소말릴란드를 국가로 승인했습니다. 예멘에서는 사우디와 유에이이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안정적 국경 관리를 위해 통일 예멘 정부를 지지하고 있지만 유에이이는 분리주의 세력을 지원해 남예멘을 독립시키려 합니다. 이 구조는 예멘뿐만 아니라 현재 내전 중인 수단에서도 나타납니다. 수단 내전에서도 유에이이는 반군을, 사우디는 정부군을 지원하며 대리전 중입니다. 이 상황에서 사우디가 예멘의 에스티씨를 직접 공격하는 상황이 발생하여 긴장 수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사우디와 유에이이는 이슬람 수니파의 혈맹 관계가 아닙니다. 이란이라는 거대한 공통된 적 앞에서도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덴만에서의 유에이이는 홍해 아덴만의 해운 패권을 위하여 에스티씨 및 소말릴란드를 지원하고 있으며 이스라엘은 이란에 대한 전초 기지를 확보하기 위해 소말릴란드를 국가로 승인한 것이라 판단됩니다. 사우디는 영토 변경은 불가라는 현상 유지를 가치로 내세우며 소말릴란드를 국가로 인정하지 않고 예멘의 분리도 반대하며 갈등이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미국은 세 국가 모두 동맹이라는 입장으로 그만 좀 싸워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덴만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갈등이 어떻게 진행될지 주목됩니다.